<laughs> 아, 귀여워. 잘 잤어? <laughs> 우리 이제 기저귀 갈고 맘마 먹고, 어? 나가자, 알았지? 좋아.
아유, 요렇게 어떻게 뱃속에서 나올까?
할머니 셋 낳아놓고 무슨. 소미 할머니 엄청 좋아하잖아. 아이고, 예. 아우, 귀여워. 그랬죠? 아. 소미야, 소미야, 소미야. 엄마 왔지? 일어나 보세요. 자는 건가? 자네. 애기야. <laughs> 아, 귀여워. 소미야. 잘 잤어? <laughs> 아이고, 우리 애기. 잘 잤구나. 아이고, 좋아. <laughs> 아우, 예뻐라. 우리 이제 기저귀 갈고 맘마 먹고, 어? 나가자, 알았지? 좋아. 좋아, 좋아. 잘 잤어? 예쁜 애기? 갈까요? 갈까요, 공주님? 슝. 애기 데리고 가는 첫 명절이니까. 응? <laughs> 오늘 엄청 기분 좋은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우리 애기? 아이고, 귀여워. 카메라도 똑바로 쳐다봐요. 애교도 부려요. <laughs> 너무 좋아. 아이고, 신나. 아이고, 좋아. 다 애기 필요한 물건이잖아. 밥 먹을 거, 갈아입힐 거, 씻길 거, 기저귀 갈 거, 애기 의자, 애기 잘 수도 있고.
안녕, 귀여운 곰돌이. 곰돌이, 귀여운 곰돌이. 너무 귀엽다, 소미야. 소미 하나에 짐이 엄청나게 늘었네. 그지? 아시겠어요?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응? 에이, 소미야. 아구, 소마.
야, 찬밥!
아우, 이뻐라. 어쩌 이렇게 이뻐?
야, 찬밥!
<laughs> 야, 노란 거 이뻐라도 더 이쁘다.
내가 왜 찬밥이야? 너 옷 왜 입었냐?
아, 부탄가스 하러 가야 돼.
소마!
야, 너 유튜버야?
소마!
아.
아구! 소마! 할머니야. 아우, 잘 있었어.
아, 웃는다. 아, 웃는다.
아유, 잘 있었어, 소마.
너 이쁘다, 너.
아유, 이뻐라. 이뻐, 이뻐, 이뻐. 어? 너 눈웃음 치는 거 봐. 아, <laughs> 이 녀석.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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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그래서 예뻐졌네.
아니, 소미 말고 정민이한테도 인사 좀.
사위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사위한테 인사도 안 하고.
<laughs> 그러게, 그러게.
사위 지금 분유물 타고 있는데 오자마자.
오자마자 밥 먹어야 돼, 우리 소미? 소미 밥 먹어야 되는구나.
오자마자 밥부터 하네. 물부터 끓이네, 오빠. 너무 웃기다. 이거 우리 사진 다 인쇄해 놓은 거야? 애기 사진 봐봐. 아이고, 예뻐라.
엄마 마음에 드는 것만 인쇄해놨지.
아이고, 사진 보내준 보람이 있네. 엄청 잘 나온 걸로만 했네.
응, 이쁘잖아.
어? 가족 사진도 다 해가지고, 어이? 아, 좋아. 아빠랑 노는 게 엄청 좋은가 봐.
에이, 좋아.
안 쳐다보는 거 봐.
덩치 큰 이상한 아저씨가 있어? 너 나중에 너 티니핑 사줄 아저씨야. 너 나중에 티니핑 안 사줘?
절대 안 쳐다보는데, 오빠?
너 이번에 용돈 없다 안 보면?
소미야, 이쪽 봐봐봐.
너 용돈 없어?
좀 시꺼멓긴 한데 사람이 착한 사람이야.
용돈 없어 이번에. <laughs> 이민성 너 기저귀값 없어 너.
소미야, 무서웠어? 웬 시꺼먼 아저씨가 있었어? 어? 아빠처럼 잘생기지 않았지, 저 아저씨가, 그지? 우리 아빠는 잘생겼는데, 어? 아빠는 잘생겼는데. <laughs> 바로 쳐다보네. 아, 얘도 확실히 낯선 사람이랑 그거를 좀 아나 보다, 이제, 그지? 원래 아예 몰랐는데. 안 쳐다보네, 오빠를. 아니, 코, 하트 콧구멍이야, 콧구멍이. 콧구멍이 하트야. 귀여워.
이야, 진수성찬이다. 이래서 명절이 좋은겨. 어? 엄마표 갈비찜.
갑자기 드립이 생각났는데 자식 이름이 진수랑 성찬이면 어떡해?
진수성찬? 좋은데?
왜 저래?
미안.
아, 진짜 왜 저래? 맛있다. 아, 귀여워.
그러니까 당연히.
아니, 너 왜 TV 봐, 소미야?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
요즘 시사에 관심 있어?
재채기 하는 거야?
어. 아, 귀여워. 소미야, 너 뒤태 지금 너무 치명적이야. 헤, 귀여워라.
아이고, 요런 게 어떻게 뱃속에서 나올까?
할머니 셋 낳아놓고 무슨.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 어떻게 뱃속에서 나올까 이런 게.
그지?
야, 넌 안 추워?
아이고.
아이고.
오자마자 바로
이러고 온 거야?
너 지금 자랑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바로 갈아입었어.
너 어제 반바지 입고 온 거잖아.
야, 귀여워.
집에서 반바지 입고 있어.
아이고, 졸리다. 소미 졸려.
졸려?
졸리지, 소미야.
그러면 졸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재워야지.
이거 깔아, 이거.
엄마, 우리 엄마랑 우리 졸릴 때 뭐 팽이 쳤어?
앉아 있는 거 좋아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나 이쁜 거.
소미 졸려? 졸리다.
손 올라가는 거 봐.
할머니 세배부터 드려.
아이고, 귀여워라.
민들레 먹고 나 난 거야 지금.
그러니까 민들레가 자체가
학생들이 준 거 가지고 그냥 한 저기 왜 체리 없이 시켜버렸어. 그걸 먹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더 이뻐.
소마.
어려어려 빼고
소마.
아이고 이게 벌써 이렇게 크냐. 좋아서 너 누구냐 그러지? 넌 누구냐 그런 거야? 똥 싸냐?
원래? 원래?
진짜 쌀 수도
야, 힘 주는 거 같은데?
뭐야? 큰아버지 쳐다보는 거야.
아, 근데 힘 주면
이렇게 하면 안 돼.
티나 얼굴 시뻘개져.
빨개지면서 해.
어.
똥 싼 거?
네, 똥 쌀 때는 얼굴 빨개져요.
안 쌌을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힘 주면
냄새가 바로 나요.
아, 그래?
표정 자체가 틀려져.
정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태를 못 보게 하느냐고.
소미는 엄마가 봐주고.
그쪽에 두 총각들은 애기는 없어?
근데 가만히 있는다.
진짜 그거 헷갈려요.
진짜 내가 하면은 내가 잘 못 안아서 그런가?
그럴걸요? 충성.
<laughs> 귀여워. 아구 귀여워. 잘 자네.
경례.
응? 충성했어, 소미야. 응?
꿀잠 자요. 솜이 꿀잠 자요. 아유, 이렇게 뽀얗고 이렇게 동그래. 아유, 귀여워라. <laughs> 귀여워.
여보, 할아버지 좋아하네.
너무 귀엽다, 솜이야.
그지? 할아버지 좋아하지? 음. 그래, 눈 마주치네.
<laughs> 귀여워.
대답도, 으아.
<laughs> 어머, 너무 귀여워.
음.
아, 귀여워요. 우리 귀여운 애기. 아우, 귀여워. <laughs> 근데 진짜 피곤했나 보다.
왜, 뭐 더 왔어?
먹으면서 완전 뻔했네.
애기 웃고 있네.
응.
너무 좋아.
귀여워요. <laughs> 솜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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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머니가 좋아, 그치?
좋아. 어, 배불러서 좋아. 아.
<laughs> 솜이 할머니 엄청 좋아하잖아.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laughs> 아우, 귀여워.
아, 아, 그랬죠.
아. <laughs> 예뻐.
아. 애가 조잘되면 더 예뻐요. 조잘조잘거리면은.
아, 예쁜 거. 아이, 예뻐라. 이게 누구야? 솜이야? <laughs> 귀여워.
자꾸 쳐다본다.
아이고, 귀여워. 아빠가 불러봐, 솜이.
엄마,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솜이야. 웃어봐, 할아버지.
이씨,
고개 돌려버리는.
서운해, 서운해. 할아버지 서운해.
뭐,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솜이야.
응? 짜증나? 이씨. 침 뱉어버리네.
오빠 해봐, 오빠.
뭘?
불러봐, 솜이.
소미, 삼촌, 삼촌, 삼촌.
진짜 엄마한테 못네.
<laughs> 고개 돌려버리는데.
응. 할머니만 좋아하네.
소미 삼촌, 너 장난감 안 사준다.
티니핑 갖고 싶으면 삼촌한테 잘해야 돼.
너 장난감 안 사줘.
얼굴 피해버리네, 소미가.
너 장난감 갖기 싫어?
아, TV 본다.
너 과자 안 사줘?
오빠한테 관심이 전혀 없는데?
야, 얘가 여기 뭐 보일까?
보이긴 하지.
보이긴 하나 봐요.
<laughs> 에이그, 귀여워. 할아버지 얼굴 보자마자 돌리는데.
야, 여자는 애나 어른이나 못생긴 거 알아보는구나.
아, 너무 웃기다.
젓가락이라기보다
나도 젓가락 별로 안 맛있다.
한번 빼면 아까운 것 같아.
<laughs> 귀여워. 조금이.
야, 어떻게?
다리 힘준 거 봐.
야, 네가 붙잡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다리에 힘 들어갔어.
다리에 힘들어가지고 집어섰어.
다리 힘 들어가 있어.
요즘 다리 아까 힘이 빡빡 쓰더라고.
한번 손 한번 놔봐.
안 돼.
안 돼, 넘어지지.
그건 당연히.
옹알이도 엄청 하지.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못 알아듣는 거지만.
할아버지, 할아버지.
난 아빠가 이렇게 애교 많은 사람인지 처음 알았어.
나도 그랬다, 야. 딴 사람한테는 애교가 없는데 소미한테만.
나 소미한테만 애교가 엄청 많네.
소미한테만.
야, 그러면 애기한테 어른 대하듯이 대하냐?
그건 맞는 거지. 근데 자기가 이거 애기들 키울 때도 그렇게 안 했어.
그지? 응? 그지?
손주니까 확실히 더 이쁜 거야.
야, 아까는 나만 보도 휙 돌리더 이제 쳐다보잖아.
이제 좀 친해졌나 보네.
음.
소미야, 삼촌이 쳐다봐줬으면 좋겠대. 티니핑 안 사줘.
티니핑 안 사줘.
엄마 못 안아줘 지금. 엄마 안아줄 수가 없어. 소미 안아주면 안 돼. 엄마 미안해. 엄마 못 안아줘.